사람들이 그 세상에서 가장 바라는 소원이 무엇인가 하고 질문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마 행복이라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행복이 무엇일까 하고 깊이 생각해 보지 않은 데 있다는 겁니다. 바라기는 바라는데 도대체 무엇이 진정한 행복인지 정확히 대답하기 어려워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세상의 행복에 관해 거의 포기하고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온 말씀 보면 우리 인간이 바라는 행복이 무엇인가에 대하여 너무나도 명료하게 가르쳐줄 뿐만 아니라 그 행복을 누릴 수 있는 비결에 대해서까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1절부터 10절에 걸쳐서 5가지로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사실은 익숙한 그런 단어들입니다. 장수의 축복, 오래 사는 것, 그리고 명예의 축복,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는 축복, 그리고 건강의 축복, 그리고 물질의 축복, 우리가 다 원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상상 속에서 드문드문 생각해 보고는 있지만 너무 멀게 느껴져서 완전히 포기하고 있는 행복을 하나님께서 주실 수 있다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이 땅에서 정상적인 생애를 살아가면서 오래 살고 싶은 욕망은 누구에게나 있을 겁니다. 물론 우리 장수하는 일은 사람이 자기 마음대로 되는 일은 아닙니다. 그리고 장수한다고 다 복 있는 생애를 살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장수에는 몇 가지 조건이 따라야 됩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바로 평안일 겁니다. 평안이 없는 장수는 인간 고역이고 저주지 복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매일같이 불안하게 살면서 아무리 오래 살아봤다 그것이 우리에게 지옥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생소하겠지만 영생이 또 따라야 됩니다. 영생은 죽은 후에 우리 운명에 대하여 확실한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 소망이기 때문에 이 소망을 가지고 오래 살아가는 생애는 복 중에 복이 되는 것입니다. 간단히 말하면 구원이 확신이 있어야 된다. 구원이 확신을 가지고 오래 살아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장수도 이쯤 되면 기가 막히게 좋은 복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에게 이 같은 복을 주신다고 하셨는가? 오늘 말씀 1절부터 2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절부터 2절 말씀. 아이들아, 내 가르침을 잊지 말고 내 계명을 네 마음에 간직하여라. 그러면 그것들이 너를 장수하게 하며 해가 갈수록 더욱 평안을 누리게 할 것이다.
원리는 참으로 간단하고 쉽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말고 마음에 그 말씀을 간직하면 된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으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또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그 배운 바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간직해서 늘 마음으로 사모하고 묵상하는 것. 그리고 그 말씀을 내 생에 적용시키는 생활을 하면 그런 우리 신앙생활이 우리들로 장수케 하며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안을 더하게 하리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또 사람들이 명예를 소중히 여기는 일은 본능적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명예를 더럽히느니 차라리 죽음을 택하는 사람들이 어디 한두 사람이 아니라는 걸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인생 대에 누려야 할 명예가 어떤 것인지 그 명예에 대해서 잘못된 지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헛된 명예를 위해 인생을 허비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인생에게 선물로 주시는 명예란 무엇인가? 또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3절부터 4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3절 4절. 인자와 진리를 저버리지 말고 그것을 목에 걸고 다니며 너희 마음속 깊이 새겨두어라. 그러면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네가 은혜를 입고 귀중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그리스도인들이 누려야 할 참 명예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고 귀중히 여김을 받는 일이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누구에게 이런 명예의 축복을 안겨주시는가? 3절 말씀을 보면 인자와 진리를 저버리지 말고 그것을 목에 걸고 다니며 너희 마음속 깊이 새겨두어라. 이 원리도 매우 쉽고 간단합니다. 인자와 진리가 우리 몸에서 떠나지 않게 마음판에 새기면 명예의 축복을 누릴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 중심 구절인 이제 5절 6절은 이제 나중에 읽어보고 먼저 7절부터 8절 말씀 우리 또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7절 8절 말씀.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기지 말고 주님을 경외하며 악을 멀리하여라. 그러면 이것이 너희 몸에 보약이 되어 상처가 낫고 아픔이 사라질 것이다. 악을 떠나는 생활과 우리 병과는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남을 미워하거나 거짓말 등을 하지 말아야 하는 겁니다. 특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남을 미워하고 거짓말을 하다 보면 저도 모르게 양심의 병이 들어서 결국은 육체의 병에도 걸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9절 10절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9절 10절. 너희 재산과 땅에서 얻은 모든 첫 열매로 주님을 공경하여라. 그러면 너희 창고가 가득 차고 너희 포도주 통에 햇 포도주가 넘칠 것이다.
물질은 참 이상한 존재입니다. 자기가 머무를 자리가 아니면 수시로 그 자리를 옮기는 것이 물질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돈을 이롭게 벌었건 불의하게 벌었건 상관없이 수시로 물질은 들락날락하지만, 그러나 그 돈이 불의한 자의 손이나 금고에는 오래 머물러 있지 않다는 사실은 우리가 너무나도 더 잘 알고 있습니다. 물질은 그 사람 쓰는 사람이 잘 쓰면 자기 인생에 유익이 되고 또 하나님께도 영광이 되지만, 만약 잘못 쓰면 이 돈이 내 마음을 찌르고 내 생애를 송두리째 망치는 경우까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돈을 벌기도 잘해야 되지만 쓰기도 잘해야 된다. 이제 오늘 말 본문의 중심 주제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그 축복을 우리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5절부터 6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5절 6절. 너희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의뢰하고 너희 명철을 의지하지 말아라. 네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을 인정하여라. 그러면 주님께서 네가 가는 길을 곧게 하실 것이다. 이 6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는 축복이 나옵니다. 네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을 인정하여라. 그러면 주님께서 네가 가는 길을 곧게 하실 것이다. 이제 우리 박장로님이 기도 가운데서 이 성경 구절을 읽었습니다. 우리 인생길은 나그네의 길이라고 합니다. 이 나그네의 길에는 낯선 곳이 너무나도 많고 또 찾아가기 어려운 자리도 너무나도 많습니다. 한치 앞길도 짐작하지 못하고 앞으로 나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주관하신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 인생의 안내자가 되어 우리 인생을 인도하신다면 우리 생에는 이 이상 큰 축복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또 살아가면서 몇 가지 걱정거리를 다 갖고 살게 마련입니다. 그런데 작은 걱정거리나 일상적인 것이 아니라 아주 심각하게 근심하고 좌절하고 낙심한 적도 우리 인생 가운데는 있을 것입니다. 특히 지금 같은 세상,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또 이스라엘과 하마스 등 이러한 전쟁이 일어나는 지금 상황은 더욱 그랬을 겁니다. 그러나 대개 사람들은 아무리 어려운 환경에 처해도 뭔가 희망이 보이면 괜찮습니다. 캄캄한 터널 안에 갇혀 있어도 저 끝에 빛이 한 줄기 들어온다면 또 괜찮아지는 겁니다. 그런데 앞날에 대한 소망이 전혀 보이지 않는다고 느껴지면 우리는 더욱 절망하고 낙심하게 됩니다.
16세기 독일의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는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기 전에 심판자 되시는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죄인이라는 생각으로 매일 두려움에 떨며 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엄격한 아버지 아래 자랐기 때문에 하나님이 무서운 분이시고 벌을 내리시는 분이라는 이미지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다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런 것이 없어졌고 종교개혁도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사람들이 갖는 두려움은 이 루터와 같이 자기가 죄인이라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이라는 두려움이 아니라 바로 현재의 삶에 대한 두려움이가 대부분인 겁니다. 산다는 데 대해 두려움을 느낀다는 것은 미래에 대해 불안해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삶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을 안고 살아가는 인생에게 하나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 놀라운 메시지를 주십니다. 그 말씀을 살펴보기 원하는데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라. 5절 첫 부분을 보면 너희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의뢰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개개정으로 읽으면 너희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라. 이와 비슷한 말씀이 시편에도 있습니다. 시편 37편 5절을 보면 네 갈 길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만 의지하여라. 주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 마음을 다해 주님을 의지하고 신뢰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인정할 수 있게 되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을 주님께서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편 118편 9절을 보면 주님께 몸을 피하는 것이 높은 사람을 의지하는 것보다 낫다 하는 말씀도 있습니다. 능력이 있고 높은 사람을 믿고 의지해 보았더니 돌아오는 것은 실망과 상처뿐이었다. 그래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전심으로 의지했더니 흔들리지 않는 반석과 같이 마음의 완전함을 얻을 수 있었다는 경험을 이 시편 기자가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한다는 것이 어떤 것인가? 우리 인간이 본성에는 누군가를 의지하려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보다 능력이 많다고 생각되는 존재를 의지하고 싶어하고 그래서 또 우리가 미신에 빠지는 이유도 그런 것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은 본성적으로 그런 존재를 의지하라는 것과는 다른 차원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에는 세 가지 요소가 필요합니다. 첫째, 하나님을 분명히 아는 지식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둘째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분명히 아는 지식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셋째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지식을 기초로 해서 전적으로 하나님께 자신을 맡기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분명히 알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알며 그래서 그 지식을 바탕으로 하나님께 맡기는 결단을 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한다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삶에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불안과 염려를 떨쳐버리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의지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어떻게 인도하시겠다고 약속하셨는지도 잘 모릅니다. 그래서 무엇을 어떻게 구해야 하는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지식을 얻기 위해서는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방법 외에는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약속들을 깨달아서 붙잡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신실하신 하나님과 그분의 약속을 의지하며 자신의 삶을 그분께 전적으로 맡길 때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면 놀라운 결과가 따라옵니다. 제가 한번 예를 든 적이 있지만 그 미국의 그 샌프란시스코에 가면 유명한 금문교라는 다리가 있다고 합니다. 그 다리를 지을 때 너무 높고 위험해서 다리 공사를 하는 기술자들은 늘 마음이 불안해했다고 합니다. 일을 하다가 밑을 내려다보면 현기증이 일어나고 또 불안과 공포심이 생겼고 그래서 결국 5명이나 그 추락해서 바다에 빠져서 죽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공사를 담당하던 샌프란시스코 시정부에서는 이 기술자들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여러 방법들을 생각해 보다가 공사 그 현장 밑에 그 철사로 만든 그물을 깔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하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는 밑으로 떨어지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물 하나를 깐 것뿐인데 왜 한 명도 떨어지지 않았는가? 마음이 놓였기 때문에. 내가 떨어져도 저 그물에 걸려서 살게 되지 바다로는 추락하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에 안도감을 느끼니까 오히려 자신감이 생겨난 겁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마음이 떨리던 것이 진정되고 불안함과 공포심이 없어졌습니다. 이 우리 신앙에서 이 안전그물이 역할을 하는 것이 무엇인가? 바로 믿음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 삶을 지배하시고 인도하시고 나와 동행하신다는 그 믿음이 그 안전그물입니다. 이것이 있기 때문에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떨지 않고 불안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믿음이 없는 사람은 공포와 불안을 떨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내일 아침 해가 뜨지 않으면 어떻게 하나 하고 걱정하는 분이 아마 이 자리에 한 분도 안 계실 겁니다. 그것 때문에 너무 걱정이 돼서 밤새 잠도 못 이루고 그런다면 아마 이상한 사람이라고 할 겁니다. 아, 내일 아침 해가 뜨지 않으면 어떻게 하지? 그런데 우리가 바로 그런 것과 같은 바보짓을 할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겁니다. 내일 아침 태양이 떠오른다는 것보다 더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항상 내 곁에 계시며 나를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자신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5절 후반부의 말씀 보면 너희 명철을 의지하지 말아라 하고 되어 있습니다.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이 말씀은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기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자기가 하나님보다 더 똑똑한 줄 알고 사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기가 알아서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보다 지혜로우시기 때문에 어떤 때는 우리가 가고 싶은 길을 허락하지 않으시고 생각하지 못했던 길로 인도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일 자기가 하나님보다 지혜롭다고 생각하면서 인생을 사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해도 계속해서 하나님과 이견 충돌을 일으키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은 마음속에 평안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계속 충돌하니까. 사실 우리 인생이 내일에 대해서 무엇을 우리가 알고 있겠습니까? 우리는 죄로 인해 총명이 흐려지고 마음이 굳어져 버렸습니다. 한날의 문제조차 감당하지 못해 밤새도록 괴로워하고 신음하고 걱정하고 불안해하면서 잠을 이루지 못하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어떤 사건이 일어났을 때 그것을 모르고 있을 때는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 사건에 대해 소식을 들은 후에는 마음이 불편해지고 괴로워지는 게 우리 인간입니다. 모르고 있을 때이든 알고 난 다음이든 사실은 상황은 똑같습니다. 내가 알아도 그 상황은 그 상황이고 몰라도 상황은 똑같은 상황인 겁니다. 그런데 아느냐 모르냐에 따라서 마음이 오락가락하니 우리 인간이 그렇게 연약한 존재라는 겁니다. 또한 지난 날을 돌아보면 우리는 모두 실수를 범한 적이 있고 또 후회하는 순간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한두 번이 아마 아닐 겁니다. 아, 내가 그때 그렇게 살았더라면, 그때 그런 선택을 했더라면, 그런 결단을 했더라면, 이런 것들이 한두 번이 아닐 겁니다. 그렇다면 이 과거와 현재 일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는 사람이 미래를 처리한다 하는 것은 교만이 아닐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 왕도 성경에 보면 다윗은 왕이었지만 아침마다 일어나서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 시편 143편 8절 말씀 보면 다윗 왕이 기도하면 이렇게 기도했다고 하는 게 확실히 기도했습니다. 시편 143편 8절, 내가 주님을 의지하니 아침마다 주님이 변함없는 사랑의 말씀을 듣게 해주십시오. 내 영혼이 주님께 의지하니 내가 가야 할 길을 알려주십시오. 이것이 그 다윗 왕의 그 삶이었습니다. 스스로 교만한 것처럼 미련한 것이 또 있습니다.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겸손히 항상 주님을 의뢰하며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셋째는 악을 멀리하라. 이 악과 하나님은 함께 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악을 멀리하게 됩니다. 잠언 8장 13절을 보면 주님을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다. 나는 교만과 오만, 악한 행실과 거짓된 입을 미워한다. 악이 우리 삶에 그대로 있으면 죄가 우리 눈을 막고 귀를 막고 마음을 흐리게 합니다. 그럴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서 함께 걸어가시며 인도해 주신다고 해도 그분의 모습을 볼 수가 없는 겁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인생길에서 불안을 느끼고 우왕좌왕하고 사는 이유는 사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인생을 인도하시지 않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인도하십니다. 그러나 자기들이 하나님의 신호를 무시하고 있기 때문에 불안과 염려에서 우리가 해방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삶에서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악이 그대로 있고 자기 욕심대로 행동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욕심을 채우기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니까 그 눈이 어두워지고 그래서 하나님의 신호를 볼 수가 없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날씨가 좋은 날 밖에 나가서 보니까 왜 이렇게 오늘 날씨가 뿌옇지 하고 했는데 사실은 자기 안경이 이렇게 안개가 끼어서 뿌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 밖에서 아무리 불러도 우리 이어폰을 귀에 꽂고 크게 음악을 들으면 들리지가 않습니다. 죄가 우리 가운데 있으면 하나님께서 아무리 말씀하시고 신호를 보내도 보지 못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귀를 세상 소리로 꽉 채우고 있으면 귀가 막혀서 하나님이 아무리 부르셔도 알아듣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 시간 저를 포함해서 우리 자신을 한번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말씀을 안내해 주시는 건가? 아니면 내가 못 듣고 있는가?
우리가 이런 이야기를 곧장합니다. 기도해도 소용이 없다. 이런 경우를 보면 별로 기도도 안 하고 그렇게 금방 결론을 결론을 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기도를 해도 소용없다. 진짜 기도하는 분들은 이런 말 안 합니다. 조금만 더 기도해보고 조금만 더 기다려봐야 되는 겁니다. 특히 먼저 악에서 떠나고 죄를 제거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 죄를 그대로 가진 채 하나님의 뜻을 알아보겠다고 하면 그 보이지가 않는 겁니다. 불순물을 제거할 때 하나님의 신호가 들리고 보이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신호를 잘 들을 수 있는 것 중 하나가 기도하는 것. 기도를 하다 보면 번개같이 머리에 주시는 생각들이 있습니다. 어떤 때는 기도하다 보면 주님께서 마음의 확신을 주기도 합니다. 또한 말씀을 읽다가 지혜를 주시고 이렇게 하면 되겠다는 방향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계속해서 그런 확신이 더 강해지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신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음이 깨끗한 사람일수록 그 신호를 더 정확하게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환경이 주는 기회를 통하여 신호를 보내시기도 합니다. 사방이 막힌 것과 같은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신호를 찾는 사람은 머리 숙여 조용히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며 기다릴 줄 압니다. 절망하기 전에 먼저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기다립니다. 그렇게 기다리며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데 갑자기 어디선가 전화가 걸려오는 겁니다. 또 우연찮게 어떤 사람을 만나거나 어떤 메일도 받습니다. 아주 기가 막힐 정도로 신문 광고를 통해서 무언가를 찾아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상황을 통해서 인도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넷째, 모든 일에 하나님을 인정하라. 우리 마음이 깨끗하지 못하고 욕심이 있으면 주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성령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은혜에 푹 젖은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이 인도하심을 받으려면 인간적인 지혜를 일단 내려놓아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조용히 인내하면서 조급함을 버리고 기다릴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분명히 하나님이 때에 인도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어떤 일을 놓고 잘 되지 않아서 답답하고 조바심이 날 분들이 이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정말 조바심이 나고 답답한 겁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붙들며 나아가고 있는데도 잘 안 되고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 가지 틀림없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결코 절망적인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해서 잠시 지나가게 하시는 훈련 과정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럴 때는 우리가 뭐 해야 됩니까? 조금만 더 견디고 더 인내라는 겁니다. 이 시간이 지나면 분명히 또 새로운 길을 보여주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 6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6절 말씀, 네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을 인정하여라. 그러면 주님께서 네가 가는 길을 곧게 하실 것이다. 이 말씀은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 길을 지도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모든 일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이 가는 길을 곧게 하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뜻입니다. 그럼 모든 일에 하나님을 인정한다 하는 것이 무슨 뜻인가? 여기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이 주인됨을 인정하고 그분을 신뢰하며 따른다는 겁니다. 어떤 일, 그리고 몇몇 일, 많은 일 아닙니다. 모든 일, 즉 범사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모든 일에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길을 깨닫게 되고 그리로 인도함을 받아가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모든 일에 주인으로 모시고는 사는 삶이 하나님을 범사에 인정하며 사는 삶입니다. 하나님을 또 모든 일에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의 특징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두드러진 것이 바로 감사함. 어떤 상황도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모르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분명히 뜻이 있으셔서 내게 이러한 상황을 허락하셨음을 믿기 때문에 정말 어렵고 힘들지만 그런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시고 지금 이 상황도 다스리는 주인이시기 때문에 아무리 최악의 상황이라도 감사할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을 한번 점검하는 겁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을 매 순간 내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며 살아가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